하늘이 주는 평안은 영성의 근원이다. 하늘이 주는 평안은 종교적인 표현으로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는 평온함, 안식, 행복을 의미합니다. 이는 세상의 물질적 욕망이나 인간적인 노력으로는 얻을 수 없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은혜로운 선물입니다. 평안에 대한 핵심 세 가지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하늘이 주는 평안입니다. 근심, 걱정, 염려가 없는 평화로운 상태를 말합니다. 다시 말해 세상의 덧없는 시련과 어려움 속에서 하늘이 베푸는 평온함, 안식, 행복을 느끼는 것을 의미합니다. 둘째, 세상이 주는 것과 다른 평안입니다. 세상이 주는 평안은 일시적이고 덧없지만 하늘이 주는 평안은 영원하고 굳건합니다. 셋째, 은혜로운 선물입니다. 하늘이 베푸는 평안은 인간의 노력이나 자력으로는 얻을 수 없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은혜로운 선물입니다. 하늘이 주는 평안은 우리를 세상 걱정에서 자유롭게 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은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라고 하십니다. 근원의 존재를 아는 영성 리더이길 대한민국 영성 멘토 최고위 과정에서 함께합니다. 하늘을 깨달은 자는 세상의 모든 한계를 뛰어넘습니다. 그 길을 이끄는 것이 천각 멘토의 사명입니다.